안녕하세요. 네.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밖에도 못 나가고 집에만 있어서 심심하죠? 네. 여러분, 이 코로나는 중국에서 시작돼서 처음 1월 20 며칠 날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지금 확진자가 줄어들기 하고 있는데 사망자는 조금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. 여러분, 우리 모두 코로나를 조심하면 극복하고 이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코로나로 고생하는 의료진도 좀 힘드실 텐데 위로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힘을 못 합치면 코로나를 못 이길 수 없습니다. 제가 지금 이 방송을 처음 해서 조금 긴장돼서 그러는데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지금 우리나라가 코로나 위기를 잘 극복해서 제발 이런 병을 없앴으면 좋겠습니다. 손 씻기를 30초간 하고 밖에 나갈 때는 꼭 답답하더라고 마스크를 착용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코로나 이길 수 있습니다. 우리 모두 화이팅!